단체전 한 게임 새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한태영 화이팅! 아니 14대 13에서 위치가 나오냐. 끝났다 했는데. 아. 몇 시냐?
4시 넘지.
개인전은 빨리 끝나겠더만 단체전이 왜
단체전 저거 다 들어가고 이거 리그전이야 또 리그전.
예선을 하는 거지? 세 팀이 리그전 아니야?
네.
야, 이거 뭐야?
저게 또 마무리까지 다 하는 데잖아. 마무리도 다
이거 단체전 내일 하는 거 아니야? 또 그거 이틀 잡혔던데?
저 내일은 그 지역
지역 자체야. 우리
야, 오늘 11시 12시야?
우리 저 슈퍼
아.
야, 이거 맞나?
아무튼 이런 시합 잡지 말자고. 딱 시간 딱딱 잘 지키는 그런 대회만 좀. 오늘 내가 봤을 때는 한 11시 타임이다. <laughs>
단체전 만약에 결승까지 가면 내가 단체전도 빨리 됐대.
아니, 단체전은 2대 빵으로 한번 끝내야지. 33게임 하고 정일곱 2대 빵으로 적는 거 아니야? 한 게임 세 게임 끝나는 거 아니야? 아니, 개인전 했는데 왜 뭘 또 해줘? 내가 망쳐가지고.
그치.
예, 이제 저희 아니요, 네, 아침부터 있어요. 아니, 이제 주양하시는 분들 네, 그거 맞춰서 그냥 10시
개인전 사가시면 그걸 안 해.
저희는 예, 29년에 그냥 모델이 포함되어 있는 거야. 너 이기는 경기 좀 찍어야 된다고. 그 부대처럼 시간 가지고 이게 무슨 빨리 부상우리한테 해야 돼. 부상인지. 5세트도 얘가 이겼잖아. 이거 조회수가 엄청 높아. 5천 냈어. 부상이보다 뭐 이거 아니라 모르겠어. 시합 끝나면 이제 잘 먹고 잘 받아서 난 다음에 이게 힘들게 갔을 때 상황이라 게임하고 아 징크스 같은 거. 추첨이 11일 500이 추첨이 걸러 올라가고 그게 막 같이 놔줘.
제2 골프가 있네.
반대 반대 반대. 나이스 나이스. 반대 화이팅.
마라톤 한 사람이라고?
자, 홍성구청 P, 박철, 박학규, 이병칠 선수 손 좀 들어주세요. 네. KJ, 정주영, 강신영, 정명선 선수. 네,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송경수 A, 이용복, 남영자, 송미선 선수. 네. 자, 심판님, 8탁에 단체전 한 게임 넣도록 하겠습니다. 한 대만 할게요. 자, 범타클럽 B, 정일훈, 안영준, 유병숙 선수. 네, 나와주세요. 다모아, 김영일, 박대영, 김민영 선수. 다모아 선수들 나오세요. 네. 보령탁구, 이만재, 백정규, 장영희 선수.
여기요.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한태영. 요 앞에 노란색.
그러니까 송경수라고 했.
예.
자, 세 팀은
거기 다녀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9탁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다주 가져갈 거예요. 자, 심판님 9탁도 한 개 들어갔습니다. 지금 9탁도 한 개 들어갔습니다. 단체전. 다른 팀입니다.
아니, 전국대회는 8부까지 있어요.
여기만 그래요.
자, 개보코리아 A 이동현, 김대정, 유근택 선수.
여기만.
네, 나와주시고요.
다른 데는 5부나 6부밖에 없어요.
마우스피, 김성진, 노승민, 박재영 선수. 네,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홍성탁구 A, 최혜경, 최한영, 한선용 선수. 네, 세 팀 같이 나오셔서요. 탁구대 한 대 이용해서 하겠습니다. 10탁입니다. 네. 자, 10탁도 지금 단체전 한 게임 들어갔습니다. 탁구대 한 대씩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10탁도 들어갔습니다. 탁구대 한 대씩 이용하겠습니다. 자, 최양선 탁구, 이지용, 강호경, 정지훈. 홍성탁구사랑 B, 홍성덕, 조용준, 정정순. 평택프렌즈, 신현초, 김대건, 김지윤. 탁구 A, 오만순, 손병구, 임종건. 홍성탁구사랑 C, 김기율, 안남진, 고갑주. 김택수 클럽, 길도훈, 신양호, 임종혁. 범타클럽 A, 이미정, 신선욱, 문희경. 송경수 탁구 E, 김호복, 구인환, 김정석. 자, 배성혁 탁구 A, 정혜석, 김남동, 박재사. 호명되신 분들 진행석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청량탁구 A 윤영기, 김상현, 박규리 선수 앞으로 나와주세요. 자, 엔젤탁구.